사실은 그 상상 이상이 아닌가 싶습니다.
이상민 장관 오늘 등기에 판결이 있습니다.
예,
헌법재판소 한 말씀 해주세요.
그렇더라고요. 저는 상식적인 그 재판관이라면 당연히 인용이 될 걸로 저는 기대를 합니다만, 이 윤석열 검찰 정권이 워낙 이 대법원 헌재까지도 다 이렇게 검사들의 권력으로 장악한 것이고, 특히 이상민 장관이 판사 출신이다 보니까 이 법조 카르텔, 지금 이권 카르텔을 없애자 그러지만 가장 강력한 카르텔이 지금 우리나라의 법조도 아니고 유튜브 법조 카르텔과 이 윤석열 처가 카르텔이 가장 강력한 카르텔 아니겠습니까? 근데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. 만약 헌재가 이상민을 인용한다 그러면 우리나라의 이 책임 정치가 실종되는 게 아닌가. 그리고 헌법재판소의 재판이라는 것은 대법원과 달리 정치적 사법기관입니다. 그 말은 단순히 법률 위반 국부만을 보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사회 전체적인 평가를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하는 정치적 사법기관이 헌법재판소이기 때문에 북미 통합을 위해서도 161명, 159명 사명의 부부.